자, 성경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워낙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시니까 맞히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성경에서 그 이름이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객관식입니다. 네. 1번 모세, 2번 다윗, 3번 아브라함, 4번 요한. 왜 웃으시죠? 5번 예수. 네. 저도 보기를 까먹었어요. 네. 1번 모세, 2번 다윗, 3번 아브라함, 요한은 빼고 4번 예수님, 예수. 자, 내 이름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름은 어떤 이름일까요? 당연히 예, 장로님. 아멘. 네. 예수님의 이름만 1000회가 넘게 나오고 1400회가 나오고 나머지는 한 800회, 다윗이 한 900회, 모세가 한 800회 정도 나오고 아브라함은 한 200회, 236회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1000번이 넘게 나오는 거죠. 우리 맞추신 장로님을 향해서 박수 한번. <laughs> 네. 아, 역시 아무나 장로님 되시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예수님의 이름보다 더 많이 나오는 하나의 이름이기도 하고 지명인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크리스마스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이기도 하고 나라의 이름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약 2336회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예, 그렇죠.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던 본문에 나온 유다도 이름이 꽤 많이 나옵니다. 891회나 나옵니다. 그렇게 유다의 이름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유다가 사람 이름이면서 동시에 지파의 이름이고 동시에 나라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 얘기는 뭐냐? 유다가 유다 지파의 시조고 유다 지파에서 유다 왕국이 되었다. 이걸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유다의 이름이 다윗보다 조금 못하게 나오고요. 모세보다도 많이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오늘 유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지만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인 거죠. 성경에 굉장히 많은 이름이 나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야곱의 12 아들은 모두 이스라엘 12지파의 시조가 되죠. 그죠? 르우벤, 장자 르우벤은 르우벤 지파, 예, 시므온은 시므온 지파, 셋째인 레위는 레위 지파의 이제 시조가 되죠. 유다는 넷째인데 유다 지파의 시조가 됩니다.
그러면 힌트가 아니고 또 문제. 이거는 어려운 문제인데, 레위 지파는 12지파에 빠질까요? 들어갈까요? 빠집니까? 안 빠지면 안 될까요? <laughs> 빠집니까? 어떻게 아셨죠? 레위 지파는 12지파에서 빠집니다. 왜? 성전을 섬겨야 되니까. 그래서 땅을 기업으로 주질 않아요. 그러면 한 지파가 빠지면 11지파가 되죠? 12지파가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한 지파를 채웠을까요? 어떻게 아시지? 이 어려운 거를. 요셉의 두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12지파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빠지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빠지고 요셉의 두 아들이 12지파에 들어가므로 12지파가 됩니다. 11지파가 아니고 12지파. 네. 이거는 쉬운 것 같아서 박수는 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자, 유다의 이름의 뜻은 찬송하다 이런 뜻입니다. 유다의 어머니는 야곱의 첫 번째 부인이었던 레아입니다. 야곱은 부인이 4명이나 있었죠. 첫 번째 아내가 레아입니다. 레아가 낳은 네 번째 아들이 유다입니다. 네 번째 아들을 낳고 레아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면서 지은 이름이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참 좋은 이름이에요. 유다는 축복받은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축복받은 아들이에요. 왜냐하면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다의 자손들 중에서, 유다가 지파의 시조가 되기도 했지만 유다의 자손들 중에서 다윗 왕과 같은, 다윗이 유다 지파잖아요. 다윗 왕과 같은 후손이 나오고 끝에는 누가 나오죠? 예수님이 나오시죠. 그래서 유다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아들 유다를 축복하는 아버지 야곱의 축복이 오늘 읽었던 창세기 49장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49장에는 야곱이 12아들을 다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 중에 오늘 유다를 축복하는 내용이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인데 8절 말씀 보시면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이렇게 넷째 아들을 축복하는데 이루어지는 거죠. 나중에 유다 자손 중에서 왕이 나오고 왕 다윗의 뒤를 이어서 유다 지파가 계속 왕위를 이어가기 때문에 그 형제들이 유다의 자손들 앞에 와서 절하고 다스림을 받으니까 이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9절 말씀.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사자는 동물의 왕이죠. 그러니까 유다와 유다의 자손들이 이렇게 사자와 같은 강한 지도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통치할 것이다라고 축복하는데 그 축복이 그대로 유다에게 이루어지는 거죠. 10절 말씀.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자, 여기 규는 뭐냐? 이게 왕이 통치할 때 다스리는 이런 봉 같은 거예요. 여봐라, 뭐 감옥에 가두어라 하고 딱 할 때, 팔을 뻗을 때 손에 들고 있는 그 봉, 그걸 규라고 부릅니다. 왕의 권세를 상징하는 거죠. 그렇게 유다야 너의 자손들이 규가 너희들의 자손의 손에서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을 것인데 언제까지 그렇게 너희들이 통치할 거냐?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10절에 실로가 오시기까지. 실로는 사람 이름이 아니고 지명입니다. 예, 지명이에요. 나중에 사무엘 상하를 보면 실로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언약궤를 임시로 두었던 곳이 어디냐면 실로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뭐 몰랐겠죠, 실로가 뭔지. 그러나 나중에 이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죠. 실로는 뭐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던 곳, 즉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장소가 실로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실로가 오기까지 다스릴 것이다. 이 얘기는 이 실로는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시고 참된 평안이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 지파야, 예수님이 올 때까지 너희가 왕노릇 할 것이고 이후에 내 자손 중에서 유다야 예수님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야곱이 축복한 것입니다. 엄청난 축복이죠. 예. 이게 무슨 말이야? 언뜻 들어서는 이해가 가지 않지만 너의 자손에서 대대손손 왕이 나오고 너의 자손 중에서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예수가 나올 것이다 라고 야곱이 축복한 거예요. 이런 축복을 야곱이 들었으니 얼마나 큰 축복을 들은 것입니까? 예. 자, 뿐만 아닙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에요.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이 말이 좀 어렵죠? 나귀를 포도나무에 맨다, 이 얘기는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포도주에 그 옷을 빤다 그랬어요. 포도주에 옷을 빨면 어떻게 될까요? 옷이 빨갛게 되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나귀를 타고 입성하셔서 거기서 피를 흘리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야, 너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나서 그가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피를 흘리고 죽는 그런 메시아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야곱은 유다를 향해서 축복한 것이 유다에게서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름 그대로, 찬송이라고 하는 이름 그대로 유다 자손 대대로 왕이 나와서 찬송을 받을 것이고, 유다의 자손 중에서 진정한 구원자가 태어나서서 영원히 찬송이 끊이지 않는 그런 축복을 받을 사람이 누구냐? 유다였습니다. 그런 축복을 받은 사람이 유다예요. 그런 의미에서 유다는 진정 행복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 속에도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축복하셨던 것 같은 자손 대대로 내려주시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가문에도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그런데 왜 하필 하나님은 유다를 선택하셨을까? 그 형제들이 12명이나 있는데 왜 하필 유다를 선택하셨을까? 그렇잖아요. 요셉도 있고 장자인 르우벤도 있죠. 근데 하필 넷째, 둘째도 아니고 셋째인 레위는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사람, 레위 지파였죠. 나중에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레위 지파에서 선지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레미야도 선지자였고 에스겔도 레위 지파였고 예레미야도 레위 지파였고. 예. 근데 하필 레위 지파도 있는데 르우벤 장자도 있는데 요셉과 같은 훌륭한 아들도 있는데 하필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축복이, 메시아가 태어나는 축복까지 이르게 하셨을까? 오늘은 여기 이 말씀을 생각해보고 우리가 한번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유다는 어떤 사람이냐? 죄인입니다. 죄인. 예. 여러분, 유다가 어떤 죄를 저지르냐면 자기 아들 며느리와 결혼하는 죄를 저지릅니다. 예. 그때 당시에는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말하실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 다 그러지 않았어요. 당시에 죄가 많은 가나안 사람들이 저지르던 가장 음란한 죄를 누가 지었느냐? 유다가 짓습니다. 예. 아들의 며느리와 결혼을 해요.
그걸 물론 모르고 실수로 한 것이다 할지라도 그가 며느리와 음란한 죄를 갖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유다는 동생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죠. 동생 요셉을 형들이 저기 꿈쟁이 온다, 그리고 구덩이에 떨어뜨리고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랬더니 유다가 뭐라고 하느냐? 그 죽여서 뭐 하겠냐? 차라리 돈 주고 팔자. 우리가 쟤 죽여봤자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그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팝니다. 그냥 막내 동생이 건방지게 막 꿈 이야기하고 자기들 보고 절한다고 이야기하면 좀 겁주고 놀래는 것으로 그쳐도 되는데, 구덩이에 빠뜨린 후에 그를 다시는 만나지 못하도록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죠. 그래서 요셉은 애굽 땅에까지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 죄를 누가 지었냐? 유다가 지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섭리는 참 놀랍죠. 결국은 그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당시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였고, 죄인의 가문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통치자들이 나오고 그 죄인의 가문에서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섭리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저는 부족해요. 저는 죄인이에요. 그러세요? 죄인이세요? 부족하세요? 네, 주님의 일할 자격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네요. 그런 뜻이에요. 유다의 가문에서는, 유다의 자녀들 중에서는 도저히 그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는 통치자가 배출이 될 수 없고 메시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죄가 많았던 가정, 동생을 팔아넘겼던 그런 사람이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들어 쓰셔서 나라의 통치자가 나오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메시아가 그의 가문에서 나오게 한 거죠. 나중에 가면 이제 사실 그 유다가 다 회개를 해요. 나중에 며느리 다말에게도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사과하고 회개합니다. 그 나중에 요셉을 보고도 미안하다고 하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지 않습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제 나라의 흉년이 들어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애굽으로 곡식을 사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때 애굽에서 이렇게 요셉이 높은 자리에 앉아서 딱 보는데 자기 형들도 곡식을 사러 오는 거예요. 알고도 모른 척했죠. 그리고 꼬치꼬치 물은 후에 동생 베냐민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그리고 쫓아냅니다. 뭐 곡식을 줘서 이제 돌려보내죠.
그래서 요셉의 형들이 다시 애굽에 왔다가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곡식을 사려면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러 가야 됩니다. 그때 아버지가 결사반대하죠. 야곱이. 내가 요셉도 잃었는데 베냐민까지 잃을 수 없다. 그랬더니 그때 누가 나섰냐? 유다가 나서요. 아버지, 제가 책임지고 데리고 오겠습니다. 제가 제 목숨을 잃을지언정 동생 베냐민은 제가 책임지고 데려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데리고 옵니다. 옛날에 요셉에게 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그 평생 그 유다의 마음속에 동생을 팔았던 그 죄책감이 가득했던 거예요. 그래서 유다가 나서서 내가 동생을 책임지겠다라고 말하죠. 그 베냐민을 데리고 요셉 앞에 왔습니다. 요셉이 이러쿵저러쿵 핑계를 삼아서 베냐민을 옥에 가두려고 하자 유다가 앞으로 나서서 요셉에게 말하죠. 저 아들은, 저 동생은 보내주시오. 내가 대신 감옥에 갇힐 테니 저 동생은 보내주시오. 담대하게 유다가 나가서 요셉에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대신 죽겠다. 동생은 보내줘라. 그렇게 변화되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유다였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생명을 희생할 사람으로 변화된 거죠. 자기의 잘못을 깊이 깨닫고 뉘우치는 사람이 된 거죠. 유다가. 죄가 많고 정말 음란하고 동생을 죽이려고 시샘 때문에 동생을 돈을 받고 팔려고 했던 그 악한 자도 회개함으로 죄를 뉘우치고 다른 사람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유다를 들어 사용하셔서 그의 가문에서 나라를 다스릴 통치자가 나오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할 메시아가 그의 가문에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유다가 누렸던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혹시 내가 죄인이고 가족과 형제들에게 조금 부족한 모습이 있고 마음에 상처를 주는 그런 악한 모습이 나에게 좀 있어도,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죄가 많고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래서 변화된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사용하셔서 우리의 가문에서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를 지켜갈 통치자들, 우리의 가문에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 기둥 같은 일꾼들을 우리 가문에서 우리의 자녀 손들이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하다 그렇게 낙담하고 그 자리에 머무르지 마시고, 죄인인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자녀 손들이 변화된 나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나의 삶 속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우리 함께 오늘은 부르겠습니다. 438장.